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이마트에서 판매하는 허브 통살 꼬치, 예, 미국산 닭에 어, 뭐 이렇게 뭐 되어 있는데, 저번에 한번 먹어봤던 것 같은데 어제 밤에 갔더니 무신장 사십 퍼센트 할인해서 두 개 구입을 했는데, 어제 그러면 줘, 줘 주지마.
저.
지금 삼촌 한 입씩만 먹는다.
음.
<laughs> 허락받고 먹어야 됩니다. 조카님께서 와 계셔가지고, 예, 이렇게 그냥 그 뭐 허브로 되어 있는 거 제품이 있고, 저까지 조금 매콤하게 되어 있는 거 있는데, 음.
나,
음. 이렇게 닭고기에다가 튀김 입힌 거고요.
음. 음.
재밌냐?
음.
맛은 그냥 약간 달짝.
하나 더 먹지 마.
<laughs> 알았어. 한 입씩만 먹으랍니다. 네, 이건 좀 매콤한 것 같은데, 그냥 달짝한 그냥 허브 느낌인데 그냥 뭐 그렇게 많이 달진 않고요. 이거는 매콤한 것 같은데.
아, 나 진짜.
뭐야?
하나만 먹었냐.
음.
아, 나 진짜!
<laughs> 많이 먹지 말랍니다. 어머, 양념치킨 맛인데 좀 달콤한 양념치킨 맛? 음. 참고해 보시고요. 야, 너 다 먹어라. 치사한 놈아.
아, 한참 빨리. 응?
뭐 틀어줘.
짱구. 짱구는 못 말려.
음, 알았어. 먹어.
누구 먼저 먹을까? 먹을 거는 누굴까? 음, 이거.
음. 맛있게 드세요.
음,
네. 저렴하게 간식으로 드시기 좋으니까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시고 항상 이쁘게 인사.
음, 그럼.
네. 오늘도 또 짱구 틀어놓고 <laughs> 여기까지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